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통합과학 이제 기말고사 보는데 학생이 체크하는 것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1번, 2번 하면서 이렇게 개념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요 이렇게 45도로 도는데 요 끝에가 북극, 요 끝에가 남극, 극지방.
여기 두 개 극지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극동풍이잖아. 근데 바람은 여기서 그림 설명하라고 했잖아.
네.
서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응? 하면 지구는 여기가 동서남북이지?
네.
서쪽에서 불어오면 편서풍이야. 봐봐. 서쪽에서 불어왔지.
네.
다 했어요? 동쪽에서 불어오면, 동쪽에서 이렇게 보면 극지방에서 불어오면 극동풍. 됐어요?
여기서 여기서 불어오면 극동풍.
여기 극지방이지.
네.
극지방인데 동쪽에서 불어왔지.
네.
그럼 극동풍. 서쪽 편에서 불어왔지 이렇게. 그러니까 편서풍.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뭐라고? 그렇게 바람이 안 불어. 회전 때문에.
여기서 여기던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극동풍이에요.
아? 극동풍. 아니지. 여기가 극지방이지.
네.
여기가 동쪽이지. 이쪽에서 시작됐으면. 그러니까 극동풍. 봐봐. 극에서 바람이 순환된다고.
네.
됐어요? 그러면 편서풍은 서쪽에서 타고 나는 거지.
네.
됐어요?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써있어?
북동 무역풍.
무역주. 여기가 이렇게 요 북쪽이고 동쪽이면 이쪽에서 이렇게 부르면 북동풍이지.
네.
이걸 타고 무역을 해서 북동무역풍. 그죠?
북동에서 와서 북동으로.
북동 쪽에서 북동. 근데 이걸 타고 무역을 했다고 옛날에. 여기까지 가서. 북동무역풍.
네.
근데 요쪽에서는 뭐야? 이게 남쪽이니까. 남동쪽이죠. 남동무역풍. 그럼 요 바람 이름 다 외웠어요?
네.
응? 그러니까 어느 편에서 왔느냐에 따라서 여기 쪽에서 오면 편서풍, 요쪽에서는 극동풍, 여기는 여기서 북동무역풍, 여기가 남동무역풍.
남동 무역풍.
아, 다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바람이 부는데 여기에 이게 쌓이는 요 휩싸이는 게 이 바람 기단이죠.
네.
이게 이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가지고 이렇게 불어온 다음에 봐봐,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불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이 위에서 찬바람은 반대로 돌아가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죠.
네.
요 순환을 요쪽에 있는 건 뭐라고? 헤들리 순환이고 여기를 뭐라 그래요?
페레스.
페렐 순환. 아, 그러면 페렐이나 헤들리는 사람 이름이겠죠? 그 사람이 이런 순환, 공기의 순환에 대해서 연구를 했겠죠.
네.
됐어요? 그거를 가지고 요거 하나를, 요거를 셀이라고 하면 한 덩어리라고 하면 순환 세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덩어리들이 순환 세포들이.
예. 그럼 여기까지 다 했죠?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뭐예요? 여기에 parallel이고 여기
똑같이 반대편도 똑같이 적용돼요.
똑같이 여기에 parallel이고 헤들리.
네. 그런데 그걸 이게 잘라질 때 보통 어떻게 잘라졌어요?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맞아요?
네.
0도부터 몇 도까지 잘랐어요? 30도까지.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몇 도 잘랐어요?
60도.
60도까지. 여기는 극이죠? 극순환이고 여기를 뭐라고요? 페렐순환.
Parallel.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헤들리.
헤들리 순환. 이거 막 해폐극 이렇게 외우든지 아니면 극폐핵 외울래? 해폐극 외울래?
페극.
해폐극. 헤들리 순환, 그리고 뭐야?
페렐.
페럴순환, 그 다음에 극순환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뭐예요? 해, 폐, 극.
페극.
됐어요? 그럼 이거 다 외운 거죠?
네.
됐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순환하는 게 해수의 순환, 아니 공기고 이건 물.
아니요. 이거 공기의 순환이고, 이 공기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물도 이쪽에 같이 흐르죠.
네.
껍데기는 흐르다가 이렇게 안에서는 또 여기 또 순환하죠.
네. 네.
바다 안에서. 이게 해수의 순환이에요. 다 됐나요?
하다가 바람 부는 쪽으로 똑같이 해요.
바람 쪽으로 같이 흘러가요. 흘러가다가 이 안에서는 반대편으로 이렇게 흐르겠죠. 그래서 빙글빙글 돌겠죠. 공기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흐르겠죠. 이해되세요? 그럼 요 세 개 다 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온실효과. 여기 있네요, 온실효과. 온실효과는 뭐냐면 이렇게 온실을 유리나 비닐로 만들죠.
네.
그래서 식물을 키우죠. 이런 것처럼 이 지구가 여기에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막을 쌌다고. 이게 지구. 이게 지구가 있으면 이렇게 막처럼.
네.
그러면 태양빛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들어온 만큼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튕겨서 안 나가. 그럼 이 온실도 태양빛이 들어왔다가 이 유리 때문에 이 온도가 안 나가죠. 따뜻해지는 것처럼 더워지는 거죠. 됐어요? 그걸 뭐라고 해서 태양에서 나오는 거는 태양복사. 뭐라고요?
대양복사.
지구에서 나오는 거는. 근데 이 지구에서 튕겨서 지구에서 열이 뿜어내는 거는 지구복사.
지구.
이해되세요?
네.
근데 온실가스 때문에 뭐라고요? 우주로 나가는 것보다 다시 튕겨서 들어오는 게 많다고.
네.
그래서 온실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응?
네.
원래는 이렇게 들어온 만큼 이게 10개가 들어왔으면 이 지구에서 품어 있다가 나중에 튕겨난 게 10개가 다 나가야 되거든. 그래야 뭐가 돼요? 복사가, 태양 복사와 지구 복사 이렇게 이게 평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온실효과 때문에.
평화.
그래서 점점점 뜨거워진다고. 자, 특히 이거 보세요. 자, 여름에는 태양이 엄청 뜨겁겠죠.
네.
그럼 태양 복사 에너지가 많아요.
네.
근데 겨울에는 뭐라고요?
지구 복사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가 조금 더 많다. 여름에 품었던 걸 뿜어내는 거죠.
네.
그럼 이거 다 됐어요?
네.
그럼 요거 그림하고 여기 체크된 거 다 끝난 거예요.
네.
자, 다음.
자, 3번. 요거부터 보시면 아까 요 극동풍 됐죠?
네.
아, 동쪽에서 오죠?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서쪽에서의 편서풍? 이거 북동무역풍 됐죠? 남동무역풍도 됐고.
다시.
요것도 뭐라고요? 서쪽에서 오니까 편서풍이죠? 그런데 이 위에서는 이렇게 불죠?
네.
아래에서는 이렇게 불죠? 편서풍이?
네.
왜 그러냐면 지구가 이렇게 회전하고, 맞아요? 바람이 이렇게 불어내리면 이 합성된 방향으로 이렇게 부는 거예요. 요 밑에는.
네.
자, 지구가 이렇게 회전하고 바람이 위로 불죠.
네.
그러면 합성된 방향으로 이렇게 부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이해됐어요? 이거 두 개 다?
네.
아, 그러면 요거까지 다 이해했죠?
네.
그러면 무역풍은 북적도 해류, 남적도 해류, 이 무역풍을 불면서 거기에 있는 바다에 뭐라고요? 표면에 있는 물도 해류로 흘러가죠.
네.
맞아요? 자, 여기 보세요. 극동풍 말고 여기에 남극순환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무역풍 부는 곳에 북적도, 남적도. 북적도가 어디예요? 여기 있잖아요. 북적도.
네.
여기는 뭐라고요?
남녀.
남적도. 그럼 이쪽 방향으로 무역을 가고 이쪽 방향으로 무역을 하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니까 무역풍 됐어요? 에?
네.
적도가 뭐예요? 지구 가운데죠? 요거 그러니까 안 외워도 돼요, 이제? 편서풍은 위에 있는 거는 태평양에 있는 데죠?
네.
북태평양.
네.
편서풍 남쪽에는, 남쪽에, 여기 보면 거의 남극 근처에 있죠?
네.
됐어요? 어? 북, 남 외우고 이거는 뭐라고? 북적도, 남적도 외우면 되죠? 그럼 요거까지 다 외웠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어쨌든 이렇게 바람 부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돌고 이렇게 가면 돌고 요 안에서 빙글빙글 돌죠, 이렇게.
네. 네.
됐어요? 어?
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엘니뇨하고 평상시에는 뭐라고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평상시에는 바람이 아까 이런 식으로 분다고 그랬죠?
네.
이렇게 불죠? 맞지? 응?
네.
이거 보세요. 남적도 해류, 북적도 해류. 이렇게 불어야 되는데, 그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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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보세요. 무역풍이 이렇게 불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니까 요 북적도 해류에 따라서 이렇게 빙글빙글 들어야죠.
네.
그러면 바람이 이 아래에서 이쪽으로 가면 구름이 어디 모여요? 여기 모여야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막 소나기처럼 물이 많이 내겠죠.
네.
그런데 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봐. 여기 반대 상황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네.
거꾸로 왔죠. 거꾸로 오니까 여기랑 여기서 또 오는 게 있었겠죠.
네.
그거랑 여기서 이렇게 오죠.
네.
이거랑 어떻게 했어? 충돌해버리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충돌되면서 기단이 형성돼서 비를 쏟아내리겠죠.
네.
이해되세요?
네.
어?
네.
뭐 때문에 그래요?
이 따뜻한 물을 여기까지 와서 구름을 끌고 와서 쏟아내야 되는데 평상시보다 이 바람이 약해지니까 가지를 않아요, 여기서. 이해돼요?
네. 약해진 게 그럼 엘니뇨.
응?
약해진 게 엘니뇨 시기.
엘니뇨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따뜻한 물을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 모여있죠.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 밀려오죠, 따뜻한 물이.
네.
그러니까 따뜻한 거하고 차가운 거하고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비가 내리겠죠.
네.
그러니까 급속하게 상승기류가 생기면서 여기에서 뭐라고요?
자.
어? 여기에서 비가 많이 쏟아져 버린다고.
네.
자, 그러니까 여기에 뭐라고요? 따뜻한 물이 와요, 안 와요?
와요.
그러니까 기온이 높아져요, 안 높아져요?
높아져.
비 와요, 안 와요?
와요.
그러면 이 반대편에 여기까지 와야 되죠, 원래는.
네.
그러면 거기가 뭐라고? 호주나 동남아시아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에 내릴 비는 줄어들겠죠, 당연히.
네.
이거 두 개 이해했어요?
네.
그럼 이거 다 됐어요? 이 페이지?
네.
그럼 이거 뭐예요? 읽어봐.
경향성.
경향성은 기온과 이산화탄소가 높아지면 기온은 높아지고, 이산화탄소가 낮아지면 낮아지고. 그치? 같은 경향, 같은 흐름. 다 됐어요? 다음. 이건 뭐예요?
아까 하신 거 엘니뇨.
똑같은 거예요, 엘니뇨?
네.
엘니뇨도 있고 라니냐도 있는데 어쨌든 엘니뇨는 이해됐죠?
네.
뭐라고요? 여기 따뜻한 물 여기까지 가서 끝까지 가가지고 따뜻한 물하고 차가운 바람이 부딪혀가지고, 그지? 예? 상승기류가 일어나면서, 왜 상승기류야? 자, 구름이 모이면 어디야? 솟구쳐 올라가. 올라가면서 뭐라고요? 점점점 차갑죠?
네.
그럼 이슬이 되죠? 그래서 비로 떨어지는. 이해됐어요?
네.
또. 그러니까 대기, 공기도 크게 순환하죠?
네.
해양에서 표충도 물도 따라서 오죠?
네.
그래서 그 에너지들이, 근원되는 에너지는 뭐라고요?
바 태양복사 에너지.
어? 태양 복사 에너지? 그래서 대기 대순환과 해수의 표충 순환은 위도 에너지를 위도로 운반하면서, 이 앞에 보면 뭐라고 써있어? 여기 있어요? 요거 외우면 되네.
네.
여기서부터 여기 써있는 거.
네.
또 어디 써있어요? 여기네.
네.
요거 보고 외우면 되네요.
네.
됐어요? 라니냐는 뭐라고요? 거꾸로 무역풍이 평상보다 강해지면서, 이쪽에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더 강해지면서.
네.
그러면 요 지역이 아니라 무역풍 어디 있어요?
남적도 북적도니까 더 아래죠?
네.
요 위에가 아니라, 아?
네.
더 강해지면서 역 끝까지 가가지고 쏟아내는 거. 여기 봐봐요. 평상시보다 낮아져. 이거는 뭐라고? 평상시보다 높아져.
높아져.
이거는 낮아져.
낮아져.
끝까지 가가지고. 됐어요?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 근데 이거는 뭐라고요? 응? 거꾸로. 이거는 뭐라고요? 차가운 말이 안 가갖고 따뜻한 바람이 와서 비가 많이 내리고, 이건 뭐라고요? 차가운 바람이 끝까지 가가지고 거기가 더 차가워지고.
네.
됐어요?
네.
이거랑 이거랑 반대죠?
네.
그럼 다 됐어요?
네.
또. 자, 무역풍도 이제 알겠죠?
네.
남동무역풍, 뭐, 북동무역풍.
동.
또 태양 복사 에너지 평양도 알겠죠?
네.
지구 백선 에너지도 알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는 겨울이고 여기는 한여름이고 저 끝에 가면 겨울 되잖아.
열이 그러니까 열이 부족한 거고요. 더 이상 거고.
예. 됐어요?
네. 여기서
요것도 덩어리 알겠죠?
주로 고기압이 형성되는 지역은 B고
자, 이렇게 하면 고기압과 저기압은 뭐냐면, 고기압은 여기서 공기가 빠져나가요. 많아서. 그러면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럼 여기는 저기압이에요. 그러면 여기 저기압 공기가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공기가 찾아오면서 여기서 비가 쏟아내잖아요.
그게 여기 공기가 양.
많으니까 기압이 많아. 공기가 많아. 그러면 저기압으로 일로 가. 이동하면서 여기 구름이 다 끌려가. 그런 다음에 여기에 공기가 뭉치니까 위로 솟아. 상승기류. 그러면서 여기서 비가 내려.
네.
됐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고기압, 여기 고기압, 상승기류 있는 데는 저기압. 다 됐어요?
네. 그럼 여기 A, B, C의 뭐지? B와 C 경계 부분이 제일
상승되는데 어디야? 여기?
올라가는 데는 여기랑 여기도
여기. 요 두 군데.
여기랑 여기
여기도 있고. 그럼 경계 부분. 자, 보세요. 아까 약간 구름 올라가는 거 여기 봐봐요. 여기 올라가네. 여기 고기압. 맞아요?
여기까지야.
여기 올라가잖아.
여기가 고기압.
같이. 요거는 같이 올라가?
같이 내려가요.
아니잖아. 그치? 저기압. 그럼 여기도 저기압.
저 고 저예요.
이렇게 요 방향을 봐야지. 순환해서.
저 좀 써는 거예요.
그럼 이쪽만 이쪽도 그러면 저기압이네요.
됐어요? 고기압이 그치. 그러면 올라가는 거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거.
여기서 고기압이니까 여기서 떨어졌다가 일로 다 퍼져나가지.
아, 여기서 올라가니까 고기압.
여기서도 올라간 게 일로 해서 퍼지잖아.
이건 저기압이겠네요. 아, 이건 고기압, 이거 저기압.
여기가 고기압이지.
올라가는 게 무조건 저기압이고 거기서 떨어지는 게 이제.
바람이 불어 나가면 고기압.
근데 여기서 근데 바람이 여기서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나가는 거니까 고기압. 그러니까 여기 고기압. 고기압.
근데 여기선 떨어지는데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고기압. 여기가 뭐라고? 고기압. 이렇게 고기압. 그래서 여기 모이면 저기압. 이렇게 올라가지.
네.
이렇게 돌아서 떨어지지. 떨어지는 데는 고기압. 올라가는 데는 저기압. 이건 높이로 본 거고.
이게 그럼 이게 저기압.
여기에 공기가 여기서 극동풍으로 나가잖아. 극에서.
음.
그러면 공기가 모여 있는 거지. 여기서 온 게.
네.
극으로 와서. 극에서는 빙글빙글 돌지 거의. 회전하지.
네.
다 했어요? 그럼 이것도 다 끝났어요? 또 경계 부분 됐죠? 또.
위도 그 30도 부근에는 대기 대순환으로 일어나는 하강기류로 고기압이 형성된다고요.
하강은 하대, 이거 봐. 하강은 뭐라 그랬어?
고기압.
고기야. 이렇게 나가지 그럼. 땅에서는.
네.
그러면 올 상승은 저기야.
그게 저기압.
오케이.
내려가는 거네.
여기 고. 여기는 저.
내려가는 부분이 올라가는 부분인 거죠. 여기 경계, 여기, 여기.
구름은 여기만 있어. 그러니까 위에 있는 공기가 막 오니까 이 구름이 다 흩어져 버리지.
네.
그러니까 맑은 하늘이 보이지. 다 했어요? 뭐 몇 개 없는데?